영어를 배우는 사람이 영어를 이렇게 쭉 하고 있는 걸 들어보면요. 물론 아주 기초적인 선에서는 쭉 하진 않겠죠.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떠듬떠듬 한 문장씩 이렇게 할 텐데 어쨌든 영어를 하는 걸 이렇게 듣고 있으면은요. 아, 이런 여기를 이렇게 교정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 가장 1차적으로는 뭔가 이상한데? 예, 딱 듣자마자 뭔가 틀렸는데? 뭔가 이상한데? 이런 느낌을 바로 갖게 해주는 그런 요소들도 물론 한두 가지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기초적인 선에서 가장 먼저 드러나는 그런 오류가 어디에서 보통 일어나는지를 이렇게 보면은요. 물론 이것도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뭐 바로 시제부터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주어가 안 나와서 틀리는 그런 기본적인 구성에서 틀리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시제도 그렇고. 근데 오늘은요. 뭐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냐면 명사요. 명사. 문장 속에 명사를 우리가 말을 할 때, 명사가 등장할 때, 예를 들어서 dog. 오케이? 문장 속에 dog를 등장시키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dog를요. 그냥 dog로 시켜야 할지 아니면은 단수로 해서 a dog, a dog로 할지 아니면은 복수형으로 해서 dogs로 할지 아니면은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dog라고 할지 아니면 the dogs 복수형으로 하면서도 정관사 the를 붙일지 이게 분명히 헷갈려요. 이거를 저는 처음부터 별로 안 헷갈려 하고 그냥 쉽게 하는 사람을 본 적은 없어요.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우리가 한국어를 할 때는 거의 신경을 거의 쓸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 영어에서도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뭐 조금 틀리게 해도 별로 크게 상관없고 사실 지금 이 부분도 뭐 크게 뭐 그냥 대충 해도 의미는 대충 전달은 돼요. 그런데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얘기했을 때는 이 부분 때문에 그 의미가 좀 헷갈리는 경우가 사실 많았어요. 지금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건가? 아니면 지금 아까 얘기했던 그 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가? 지금은 또 다른 개에 대한 얘기인가? 이런 게 순간적으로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초적인 선에서 너무 깊게 들어갈 수는 없어요. 왜냐면 너무 길어지니까. 가장 기초적인 선에서 dog. <laughs> 오늘 이 소재를 가지고 할 거예요. Dog를 우리가 a dog로 해야 될지 그냥 dog라고 해야 될지 dogs, the dog, the dogs <laughs> 어느 걸로 할지에 대한 대략적으로 아주 대략적인 그 틀을 한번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얘기를 제가 준비를 했냐면요. 이 이야기예요. 이건 실화가 아니에요. 제가 7살쯤이었을 때 저희 아버지가 집에 강아지를 데리고 오셨어요.
어머님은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셨거든요. 아무튼 저희는 그 강아지 이름을 해리라고 지었어요. 어머님도 결국은 마음이 바뀌셔서 해리랑 아주 잘 지내셨어요. 자, 이 이야기에서요. 일단 첫 번째로 강아지가 등장하는 게 아버지가 집에 강아지를 데리고 오셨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머님 얘기를 하면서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의 얘기죠. 당시에 어머님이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셨다. 그 다음에 이어서 아무튼 저희는 그 강아지 이름을 해리라고 지었다. 그래서 이게 세 번째죠. 그렇게 해서 세 번이 나왔어요. 강아지라는 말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왔던 건 해리라는 이름으로 등장시켰죠. 어쨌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다른 거, 일단 다른 거는 다 제쳐두고 일단 이 이야기에서 첫 번째 강아지가 언급됐을 때는 어떻게 등장을 시켜야 될지, 두 번째에서는 어떻게 또 등장시켜야 될지, 세 번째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걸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그 각각의 강아지라는 말들이 어떤 역할을 그 이야기 속에서 하는지를 좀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자, 처음 등장하는 강아지요. 아버지가 집에 강아지를 데리고 오셨다. 자, 여기서는요. 물론 당시에 아버지가 데리고 오셨던 어떤 특정 강아지였어요. 그쵸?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은 이 강아지에 대한 소개를 처음 받는 순간이에요. 이 강아지에 대한 얘기를 처음 듣는 거예요, 여러분은. 저도 처음 등장시키는 거고요. 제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강아지라는 말은 단수형 a dog 라고 등장을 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어머님은 별로 안 좋아하셨다. 그러니까 안 좋아하셨다라는 게 그 강아지를 안 좋아하셨다라는 게 아니라 아버님이 강아지를 데리고 온 거를 이제 안 좋아하셨다는 얘기예요. 그 의미로 쓴 거예요, 제가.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셨거든요. 자, 여기서의 강아지는 그 강아지 얘기인가요? 아버님이 데리고 오신 그 강아지를 안 좋아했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일반적으로 강아지를 그냥 안 좋아하시는 성격이셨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취향 자체가 강아지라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자, 여기서의 강아지는 어떤 특정 강아지도 아니고 하나의 강아지도 아니에요. 일반적인 강아지예요. 근데 역시나 우리말에서는 그거를 신경을 전혀 안 쓰고 그냥 강아지라고 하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이거는 일반적인 얘기예요. 어머님이 어느 한 강아지를 안 좋아하셨던 것도 아니고 여러 마리의 강아지를 안 좋아하셨던 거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강아지들을 안 좋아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강아지를 복수 형태로 등장을 시켜야 돼요. Dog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아무튼 저희는 그 강아지 이름을 해리라고 지었어요. 이거는 어느 특정 강아지예요. 아버지가 데리고 온 그 강아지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이미 앞서 언급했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미 소개를 한 강아지죠. 그렇죠? 그 같은 강아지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관사 the, the dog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각각의 강아지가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그걸 생각을 하면서 그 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했어요. 자, 지금부터 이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영어로 여러 번 지루해질 때쯤에 멈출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중간중간에 아, 이 표현을 왜 이렇게 썼다라는 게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다 싶으면은 설명 좀 하면서 할게요. When I was around 7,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dad brought home, 집에 가지고 왔다 또는 데려왔다. A puppy. My dad brought home a puppy. When I was around 7, when I was around 7, 내가 7살쯤이었을 때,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 그게 지금 이야기 속에서는 처음 등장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한, a puppy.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laughs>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이렇게 though라고 하는 대신에 맨 앞에 but를 해도 돼요. But my mom wasn't very happy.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는 대신에 이렇게 though라고도 많이 얘기를 해요. 그냥 이거는 뭐 어떤 대단한 차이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습관이에요. 말하는 습관이 뭐 이렇게 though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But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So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그렇지만 우리 어머님은 별로 안 좋아하셨다. 아, 그 상황을 <laughs> 별로 안 좋아하셨다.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예전의 일이니까 그때 당시 일이니까 과거형으로 한 거고요. Dogs. 일반화를 시킨 거죠. 어느 한 개도 아니고 특정 여러 개도 아니고 dogs. 그냥 일반적인 개, dogs. Okay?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면 she didn't like dogs 이제 왜 very much를 넣은 거지? 이 very much가 들어가고 앞에 didn't like라고 함으로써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았다. 별로 안 좋아하셨다. 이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예요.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근데 저희 어머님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어머님은 개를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다시 처음부터 하면은요. When I was around 7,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laughs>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puppy Harry. We named, 네, name을 이렇게 동사로 쓸 수가 있어요. 이름을 지었다. We named the puppy. The puppy. 아까 얘기했던 아버지가 데리고 왔다고 내가 아까 얘기한 바로 그 the puppy. We named the puppy. We named the puppy. We named the puppy Harry. We named the puppy Harry. 그 puppy를 Harry라고 이름을 지었다. Anyway, 어쨌든 we named the puppy Harry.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Eventually, 결국은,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Get along이라는 이 구동사 자체가 잘 지내다. 여기에 well가 들어가면 이제 그게 의미가 좀 더 강조가 되는 거예요. 아주 잘 지내다. She got along very well. 아주 잘 지냈다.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그녀는 해리랑 아주 잘 같이 지냈다. 그 앞에 이게 뭐죠? Eventually, 결국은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자, 이 come around라는 구동사 대신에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Changed her mind. Eventually my mom changed her mind. 마음을 바꿨다. Changed her mind. 뭐 she changed her mind about dogs. 개에 대한 마음이 바뀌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 come around라는 구동사가 있어요. 지금 오늘 이 전체적인 내용이 좀 쉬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한번 넣어봤는데 누군가가 come around 했다라고 하면은요. 물론 이걸 또 어떤 맥락에서 쓰냐에 따라서 뭐 들렀다, 뭐 잠깐 여기 들렀다, 뭐 이런 의미로도 물론 쓰긴 하는데 지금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하다가 come around, eventually she came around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반대의 어떤 의견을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다가 이거 어느 강의에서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달랐던 의견이 이제 바뀌어서 거기에서 돌아와서 우리와 이제 같은 생각을 하게 됐다. 우리와 같은 입장이 됐다. 우리와 같은 마음이 됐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Come around, okay? So anyway, 뭐 어려우신 분들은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It's okay. 오늘 주제는 이 dog를 <laughs> 어떻게 쓸 건지, a dog, dogs, the dog로 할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Okay? When I was around 7, my dog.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laughs> a dog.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dog. My dad brought home a dog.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dog Harry. We named the dog Harry. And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puppy Harry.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dad brought home a puppy, a puppy, a puppy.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She didn't like dogs. She didn't like dogs. She didn't like dogs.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puppy Harry. We named the puppy. We named the puppy Harry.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dog. My dad brought home a dog, a puppy. My dad brought home a dog. My dad brought home a dog. Brought home a dog. Brought home a dog. A dog. A dog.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dog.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laughs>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dog Harry. We named the dog. We named the dog. Named the dog. Named the, named the, named the. We named the dog Harry. Anyway, we named the dog. We named the dog. We named the dog Harry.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When I was around 7 years old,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much. Anyway, we named the dog Harry, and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When I was around 7, my dad brought home a puppy.
My mom wasn't very happy though because she didn't like dogs very <laughs> much. Anyway, we named the puppy Harry. And eventually my mom came around and she got along very well with Harry. 이거를요, 여러분이 어떻게 연습을 했으면, 일단 지금 이 지문 자체를 여러분이 엄청나게 반복을 해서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완벽하게 그냥 외워질 때까지 엄청나게 반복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집에 개를 데리고 오다. 이 소재를 집에 케이크를 가지고 오다. 그리고 뭐 케이크를 먹는 것에 대한 얘기. 그거를 적절하게 이제 그 내용을 좀 매끄럽게 만들기 위해서 적절하게 내용을 약간씩 이제 조정해 가면서 케이크 소재로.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머님이 케이크를 이제 집에 사오셨는데 뭐 아버지는 뭐 그렇게 그걸 좋아하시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케이크는 이제 비싸고 게다가 케이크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뭐 아무튼 그래서 가족이 그 케이크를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버지도 몇 입 드시더니 네, 마음이 바뀌셨어요. 갑자기 그 케이크를 정말 즐겨 드셨어요. 뭐 대충이라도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가 약간 바꿔서 연습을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아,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는요, 꼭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뭐 어떤 이야기가 아니어도 좋아요. 한두 문장, 심지어 이 세 개의 연습이 전혀 서로 상관없는 이야기여도 상관없어요. 그냥 문득 문득 떠오르는 문장들을 그냥 세 개 찍찍찍 그냥 써놓으셔도 괜찮아요. 써놓으라는 건 어디에 쓰라고요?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책상 위에 갖고 계시는 노트요? 아니요. 지금 이 영상 아래 댓글란에요. 오케이? Share it with us. 저희랑 같이 다 좀 공유를 해요. 그래야 다른 분들도 보면서 간접적으로 학습을 하고 그러죠. 그러면서 여러분이 수요일 날에, 내일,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수요일 날에 저기 어디냐, 본 채널로 실시간 방송을 보러 오시면은 여러분이 작성하신 그 댓글을 같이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렇죠? And I will be eagerly looking forward to your example sentences and questions in the comments. All right? Okay. Have a great rest of your evening and take care.
I've got a feeling this is the night. The stars are aligned, troubles all out of sight.